하고자 하는 일을 이루어서 나름대로 성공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 총무과라는 게 꽃도 보내고, 이제 꽃도 이제 받고, 이런 모습을 보면서, 아, 이 직업이 좋은 직업이 되겠다.
네. 네, 네. 네. 네.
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얘기죠.
네, 가까이서 찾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.
예.
저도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 당시에 20대 후반이었거든요.
아, 예.
네.
아, 일찍,
당시만 해도 사실 정말 20대 여성이 기업을 하기에는 정말 쉽지가 않은 환경이었고 또 참 어려운 환경이잖아요.
그러면요. 그러면요. 예, 윤희정 씨 나이인데.
예, 글쎄 말이에요. 근데 겉으로는 참 여려 보이시는데 이 안으로는 정말 당찬 면모가 있으신가 봐요.
<laughs>
예.
그러신 것 같아요.
글쎄, 내유 외강이라고 할까요?
외유 내가.
와, 외유 내강.
아, 외유 내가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아, 그렇다면.
네, 그래서 이런 한문 선생이 필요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예, 예, 맞아요. 그래서 겉으로는 그 부드럽게 보여도 내적으로는 어떤 걸 운영을 해도 그 직원을 관리를 해야 되고 또 경영을 하다 보면은 또 이익도 창출해야 되고 하는 여러 가지 때문에 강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아마 없었을 거예요. 그래서 예.
예. 그때는 뭐 이제 20대 후반 사업 경험도 일천하셨을 테고, 또 이제, 듣기로는 가정생활을 이제 병행하시면서 사업을 하신 건데, 어려움이 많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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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는 그 가정을 그 꼬마도 있었고 또 저는 또 시아버님도 모시고 계세요.
예.
어머님께서 86년도에 또 타계하셔서 네, 대구에서 아버님 모시고 서울에서 그 살림을 해가면서 또 이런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아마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이실 거예요.
아, 예. 아.
여성들이 사회생활 한다고 해서 남편이 그 가정사 도와주시는 분 과거에는